안녕하세요. 저희는 유기농 유아용 이제 물티슈 대체용 할 수 있는 건티슈랑 온천수를 파는 이제 설랩의 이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 예, 저 혼자 너무 즐겁네요. 이제 저희가 이번에 와디즈랑 이런 거 하면서 이제 쁘띠팩 이제 고객님들께서 요청하셔서 이 물티슈랑 건티슈를 지금 현재 저희가 별도로 제공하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편하게 갖고 다니는 걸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새로 런칭한 제품 소개 좀 시켜드리고, 아무래도 이제 새로 런칭했다 보니까 당연히 저희가 이제 공격적인 이제 아주 많은 혜택을 드릴 수 있는 이제 가격 구성이나 이런 거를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설명 들으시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와디즈는 저희가 여기 보시는 대로 나름 그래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많은 성원과 관심 덕분에 잘 마쳤고요. 와디즈를 신청하신 고객님께도 이 제품은 다 보내드렸습니다. 다 보내드렸고 이상 없이 다 받으셨고, 예, 보시면 만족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높은 평점을 주셔서 너무 한번 다시 나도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그래서 저희 제품 어떤 건지 잘 모르시니까 저희가 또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약간 저도 이제 방송을 한 10번까지는 안 되는 것 같은데 그 정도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시나리오가 이제 다 <laughs> 외워지는 느낌이에요. 저는 제 제품만 팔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 기존에 이제 유아용 물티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님들의 편의를 위해서 이제 물과 부직포가 같이 제공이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공기 중에 있는 세균이 자연적으로 붙어서 이제 곰팡이가 생기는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법적으로 유아용 물티슈는 무조건 소량의 보존제 또는 방부제를 넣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영유아들은 아직 특히 또 12개월 미만 이런 신생아 영유아들은 이제 아직 면역력 체계가 다 이제 성숙하지 않아서 완성되지 않아서 그런 소량의 또는 미량의 방부제라도 뭐 아무리 해롭지 않다라고 나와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저희 자녀를 한테 그런 걸 하고 싶지 않고요. 특히 또 예를 들어서 이제 부직포 소재 자체도 이제 문제점이 많은데 대부분 저가형이라든지 그런 걸 보시면 유기농이 아니라 이제 플라스틱 소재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애기들 잠들었을 때라든지 이렇게 목욕하기 힘들 때, 아니면 이제 나가서 이제 갑자기 이제 민감한 부위라든지 입주위라든지 코주위를 닦을 때 조금 저는 이제 환경오염 이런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전혀 없는 유기농 100%로 된 거를 좀 쓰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해서 이렇게 분리형 유기농 건티슈의 온천수라는 제품을 만들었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많은 분들에게 판매를 하고 있었고, 많은 분들이 호응해 주시면서 많은 이제 의견을 주셨을 때 하나가, 요게 분리되어 있다 보니까 휴대해서 갖고 다니기가 조금 힘들어요. 제가 뭐 요게라고 하니까 좀 어려운데, 기존에 저희가 보내드린 구성이 요렇게 이제 건티슈 한 팩에 40매입 들어있고요. 이제 분리형 온천수라서 원하는 만큼 눌러서 편하게 적셔 사용하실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일반 물은 아니고요. 저희가 이제 저희 자체가 온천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천공에서 저희가 추출한 거를 직접 살균, 정제, 멸균까지 끝 마친 거를 리필 형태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러면 여기 담아서 펌프에 담아서 사용하는 형태입니다. 자, 리필은 저희가 요렇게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100% 멸균 온천수니까 담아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뭐 온천수가 아무래도 이제 피부에 좋다는 건 갔다 오면 뭐 피부도 약간 뽀얘지고 편해지고 많이들 좋아하시잖아요. 자, 오늘 제품 저희 설랩 그 쁘띠팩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 박스고요. 요게 뭐가 돼 있느냐? 자, 열어보시면 요렇게 지퍼백에 10개의 지퍼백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하나의 지퍼백 안에 저희 온천수 설랩수, 저희가 설랩수앤슈인 이유가 설랩수가 온천수고요. 설랩슈가 유기농 건티슈입니다. 그래서 수랑 슈를 별도로 같이 제공한다 해서 수앤슈예요. 요 박스는 이제 쁘띠팩 박스라고 저희가 이제 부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수앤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건티슈 두 매에 이렇게 스틱 하나 들어가 있어서 두 장, 이거 한 장 정도 딱 젖히기 좋은 양의 10ml 온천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장 젖히시고 이제 안에 보시면 두 장의 건티슈가 있다 보니까 이제 한 장 편하게 젖혀서 쓰시고 다른 한 장은 말리시는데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 팩에 이렇게 두 장의 유기농 건티슈가 들어있는데요. 제가 건티슈는 자랑할 게 뭐 워낙에 많아요. 워낙에 많은데 뭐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두께는 제가 자신합니다. 두께는 지금 유기농 건티슈, 뭐 소위 그냥 두툼한 물티슈라고 네이버에 쳐보시면 두께를 보통 무게 단위로 말씀을 하거든요. 그래서 60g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희는 240g. 실제로 두툼한 물티슈라고 나오는 거에 4배 정도 두껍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두툼하고요. 예, 그래서 굉장히 폭신폭신해요. 예, 폭신폭신하고 닦으실 때도 편하고. 그래서 이렇게 들어있는 유기농 건티슈가 두 매 들어있는데 이 한 장에다가 그냥 이렇게 예, 스틱을 그냥 이렇게 쫙 찢으시면 돼요. 이렇게 딱 찢으셔서 한 장 정도 딱 젖히기 좋습니다. 이게 여름 덥잖아요. 더울 때 뭐 애기들. 그래서 한 장을 그냥 이렇게 넉넉하게 위에다가 쓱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예. 이렇게 되면 물티슈로 이제 변신이 된 거죠. 근데 온천수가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그냥 저희가 왜 이게 온천수를 시작하게 됐냐면 저희 부친이 온천장을 했는데 그때 이제 아토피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이 오셔서 저희 먹는 거 입는 거 다 관련된 거 쓰고 있는데 온천을 하고 났더니 좋아지더라 라고 해서 그 다음부터 저희가 온천수에 대한 연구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한 지난 3년간 온천수 연구를 했고, 저희 이 멸균 온천수 가지고는 이제 애기들 소형 가려움증 하나에 관련해서 도움이 된다라는 임상실험 결과도 받아놨고요. 뭐 아토피에도 효과가 있다라는 것도 임상실험 통해 했고요. 캐시 피부 임상센터로부터 뭐 피부 보습 이런 거 관련해도 도움이 된다라는 다 임상실험을 다 해서 효과도 저희가 확실하게 보장을 할 수 있고요.
애기들 제품인 만큼 효과보다 더 중요한 안전성 관련해서는 저희 온천수는 저희가 유해물질 실험 관련해서 100가지 이상해서 정말 안심하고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온천수입니다. 뭐 나중에 저희 홈페이지 와서 보시면은 그런 뭐 성적서나 이런 거 저희가 워낙 많이 받았기 때문에 뭐 안전성 관련해서는 이제 알러지 유발물질 21종, 뭐 스테로이드 31종, 뭐 그 가습기 사건 때 나왔던 물질들, 뭐 중금속 미생물, 중금속 미생물은 뭐 법적으로 기본적으로 받아야 되는 거니까 그렇게 다 해서 100가지 이상이 넘는 성분에 대해서 다 검사를 했으니까요. 안전성 관련해서는 더더욱이 자랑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고 사용하셔도 되고, 요 건티슈 소재도 뭐 실험 관련해서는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젖으면 물티슈 형태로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닦아서 이렇게. 저 세수하고 나왔는데 약간 까매지는데요? <laughs> 약간 이 건티슈도 보면은 이 양쪽 면이 좀 다르게 구성이 돼 있어요. 저희가 좀 더워서 좀 시원하게 이렇게. 그래서 이쪽은 약간 제가 뭐 화장이나 이런 걸 하진 않는데 약간 이렇게 좀 까매지네요. 예, 예. 아, 아침에 세수했는데 그러지? 어쨌든. 예. 그래서 오늘 미세먼지가 좀 있나요? 예. 이거를 대상을 50명으로 해서 5주간 실험을 하게 되면 요 5스타를 줍니다. 훨씬 까다로운 시험이고 시험 기간이나 대상자도 훨씬 높아요. 근데 저희는 5스타까지 다 받았습니다. 거기서 자극도라든지 뭐 그런 게 나오게 되면 예, 인증 불가가 나오고요. 저희는 그거를 다 통과해서 이제 5스타에서 건티슈도 정말 안전하게 믿고 쓰실 수 있다라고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안 그래도 이제 보시면 뭐 리워드 만족도라든지 이런 것도 지금 굉장히 높고요. 뭐 이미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뭐 인스타라든지 이런 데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애기들 열나면 이제 보통 아이스 쿨링 패드 이런 거 해주잖아요. 아니면은 이제 가지 손수건 물 묻혀서 애들 막 올려주고 막 닦아주고 하잖아요. 근데 물티슈 갖고 닦아주기는 조금 그렇잖아요. 물티슈 갖고 애들 막 닦아주는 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거 갖고 둘째 막 열나고 했을 때 뭐 이렇게 오미크론 걸리고 해서 했을 때 막 했는데 좋더라고요. 열도 많이 내리고, 어쨌든 기본적으로 계속 닦아줘야 되는데 열을 내려주면 시원하게 해줘야 되는데 일반 그냥 그런 거 가지고 해줄 수가 없어가지고 뭐라 해주지 하다가 이제 저희는 이걸로 계속 해줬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쓸 수 있는 거 요거 훔쳐드리고요. 그 이제 아무래도 신생아 제품이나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요 플라스틱 소재 이런 거 드리면 이거 이 통도 저희가 그 혜택을 검사는 다 했어요. 이것도 그 프탈라이트 검사서라고 해가지고 그 환경 호르몬이 나오는지 플라스틱에서 안 나오는지 다 확인했고요. 그래서 플라스틱이 안 나, 그러니까 환경 호르몬이 안 나오는 플라스틱인 거 다 확인했고요. 거기에다가 그것만 드리는 게 아니고 요거는 이제 빈통으로 드려요. 보통 저희가. 왜냐하면 이제 고객님들이 드릴 때 저희가 요렇게 보내드리는데 단상자에, 왜냐하면 신생아 거나 하면은 이제 또 아무리 깨끗하게 드려도 한 번 더 세척을 하시고 이제 그 살균통 안에 넣으셔서 살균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한번 씻어 쓰시고 싶으면 씻어 쓰시라고 저희가 빈통으로 드리고, 요렇게 빈통으로. 그 다음에 요거에 넣어야 되는 이제 저희 멸공초수 리필을 또 드립니다. 별도로 옆에.
요렇게. 그래서 건티슈 40매입 하나랑 저기 쁘띠팩 이번 신제품 나온 거, 그 다음에 젖힐 수 있는 펌프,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거 빈통으로 나가고요. 여기에 넣어서 쓰실 수 있는 리필까지 다 해서 12,900원, 12,900원에 드리고 있어요. 근데 어쨌든 신생아 때는 그 애가 제일 중요하니까, 아니면 이제 어릴 때는 애가 제일 중요하니까 뭐 어쩔 수 없이 많이 쓰게 되잖아요. 그래서 뭐 저도 이제 애기들 뭐 이유식 먹이고 그때 이제 이게 분유 묻은 뭐 이제 애기들 밥 주고 나면은 이제 닦아주고 이제 트름하려면 이제 여기 딱 올려놓고 가재 손수건 올려놓고 하면은 가재 손수건 진짜 엄청나게 빨았거든요. 그때 뭔지 몰라가지고 무조건 가재 손수건 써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하면서 맨날 빨고 오면 그 색깔 노래지고 막 그럼 버리고 또 사고 막 이랬는데, 저는 제일 안전한 거는 무조건 그때그때 새 거 제일 깨끗한 걸로 쓰고 편하고 빨 필요도 없이 그냥 하는 게 전 제일 편하더라고요. 면화도 보시면 대부분 순면이라고 하더라도 유기농이 상대적으로 없어요. 유기농 순면 건티슈라고 치면은 네이버에도 저희랑 몇 군데 없을 거고 대부분이 다 순면을 쓰세요. 순면이랑 유기농만 해도 가격 차이가 원가에서 한 30, 40% 차이가 나고요. 뭐 합성 소재랑 뭐 레이온이라든지 그런 플라스틱 소재랑은 뭐 비교가 안 되게 가격 차이가 나는데, 보통 유기농 순면이랑 순면의 가장 큰 차이는 뭐냐라고 하면 그 목화를 키울 때 비료라든지 농약을 쳤냐 안 쳤냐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순면은 이제 뭐 친환경 순면이라 해서 뭐 무농약 이렇게 얘기하는데, 무농약은 맞을지 몰라도 비료는 썼을 거예요. 그러면 어쨌든 그 목화 나무가 자랄 때 모든 그런 화학물을 먹고 자랐기 때문에 벌레나 이런 잘 자라게 하는 비료를 쓰기 때문에 큰 의미가 어떻게 되고, 유기농 뭐 농산물이나 이런 게 훨씬 조금 가격대가 있잖아요. 그냥 일반 농산물보다 뭐 아니면 무농약 이런 거보다도 유기농이 가장 좋은 게 신생아 때라든지 아니면 우리는 어린 아이들한테는 그런 게 되게 민감하니까, 그리고 그런 게 뭐 어렸을 때부터 그런 거 많이 사용했을 때 애들이 자라면서 뭐 여러 가지 이런 환경성 질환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요즘에 계속 늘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좀 아토피라든지 비염이라든지 알레르기 이런 것들이 계속 늘어나는 게 아무래도 현대사회 좀 발전하면서 아무래도 이런 화학 소재나 이런 거에 조금, 어떤 분들은 이 두 장이 여기 이것도 이제 좀 아깝잖아요. 항균 지퍼백이고 한데, 그래서 몇 개 더 넣고 다니고 싶어요. 그리고 스틱도 그냥 몇 개 더 넣고 싶어요. 이런 얘기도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그거를 저희가 선호도를 다 맞춰서 해드릴 수가 없어서 그렇게 그냥 별도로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드리고, 스틱도 마찬가지로 원하는 만큼 넣을 수 있게 스틱도 별도로 구매 가능해서 다 넣고 다니면서 본인이 아, 내가 어디 나갈 때 몇 개가 딱 좋더라 라는 거를 이제 맞춰 다닐 수 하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나갔을 때 이렇게 닦아주고 뭐 하고 하면은 이제 좀 지저분한 거 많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거를 그냥 지퍼백에 담아서 이제 버리시거나 하면 깔끔하게 이제 버릴 수 있어요. 자, 우리 기본적으로 저희 회사 이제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사랑해 주시는 이제 메인 제품인데, 설랩 수앤슈 박스로, 이거 요거는 선물로도 많이 구매하시는데 요렇게 돼 있는 박스고요.
이렇게 빠져 있는 박스인데, 어이구, 구구구 박스인데, 이렇게 되어 있는 박스인데, 일단 박스 자체도 이쁘죠. 예, 박스도 굉장히 고급집니다. 예. 그래서 파란색으로 싹 보이고요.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건티슈 한 팩에 40매씩 들어있어요. 유기농 건티슈 말씀드렸듯이 240g짜리고요. 그러니까 말씀드릴 때 이제 이게 그 제곱미터당 말씀드리는 거예요. 240g 굉장히 두툼하고요. 그 한 팩에 40매씩 들어가 있는 거 3팩 들어가 있어서 총 120매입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온천수 펌프 이렇게 돼 있고요. 예, 빈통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씻어 쓰시고 바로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펌프가 들어가 있고, 거기에 이제 담는 온천 리필 요거 200ml예요. 200ml 담으면 딱 맞습니다. 입에 담으면 딱 맞아요. 딱. 요게 두 개 들어가 있어요. 두 개. 그래서 유통기한은 이런 거는 제조일로부터 3년 동안은 아무 변질은 없어요. 저희가 다 테스트했는데 걱정 안 하고 편하게 사용하셔도 되는데, 대신 개봉을 하시게 되면 저희가 방부제가 없기 때문에 펌프 같은 경우는 최소 3개월 이내 다 써주시는 게 좋고요. 스틱 같은 경우는 밀봉 자체가 안 되잖아요. 아예. 그러니까 무조건 즉시 사용을 해주시는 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스틱인데, 저희가 기존 스틱은 20mm예요. 스틱 사이즈가 큽니다. 요것도 20mm 조금 커요. 그래서 요거는 두세 장 정도 저축이 좋습니다. 그래서 기저귀 갈이하거나 애들 목욕 대신 이렇게 닦아줄 때 한 번에 좀 많이 필요할 때, 외부 나가셨을 때, 그럴 때 20mm 짜리 쓰시는 게 좀 좋습니다. 그래서 한 장 가지고는 다 닦아주기는 조금 부족하거든요. 그리고 기저귀 할 때도 좀 여러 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스틱 10mm가 좀 작아요. 그래서 20mm 좀 큰 거를 쓰기 편할 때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다 해서, 요게 저희가 21,900원에 팔고 있던 거를 20,000원 미만의 가격으로 19,900원에 오늘 드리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요것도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보셔도 되고, 요거는 뭐 많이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 모르실 텐데 우리 제품을 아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채팅 보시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저희가 이걸 제일 많이 팔았던 거라서. 제품력은 제가 자신할 수 있어요. 뭐 제품에 기본적으로 이제 건티슈라고 하면 이제 많이 관심 가시는 분이 두께, 그래서 얼마나 이제 폭신폭신하고 얼마나 잘 닦이고 애기들 이제 또 대변 이런 거 했을 때 내 손에 얼마나 그 향기가 묻어나지 않는가, 그런 것들을 이제 좀 관심 있게 보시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다 테스트를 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시고 쓰셔도 되고, 기존에 있는 것보다 제일 두껍습니다. 그리고 뭐 진짜 사용해 보시면 저희 이거 그 제품 오프라인에 나가서나 이런 거 할 때도 이건 빨아 쓰는 거냐 이런 정도의 질문을 받을 정도로 굉장히 이게 두툼하기 때문에 오해를 많이 하셔서, 두께감, 부드러움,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실험 통해서도 저희가 다 증명을 드렸고요. 또 이제 소비자 반응도 굉장히 그렇다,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이렇게 그냥 편하게 넣을 수 있는 사이즈로 돼 있고, 말씀드려서 이제 저희가 이 쁘띠팩은 고객님들이 말씀 주셔서 이제 휴대성이라든지 안정성, 그리고 이제 항균 유포에 넣어서 위생성을 더 강조해서 하기 위해서 만들어서 만든 제품이다. 그래서 이게 빛번짐 때문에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잘 보이시나? 그래서 만약에 궁금하시면 제가 이거 좀 이렇게 확대해도 이렇게 쫙 좋죠. 예. 아, 이런 것도 저희가 이제 여러분들이 관심과 사랑을 많이 주셔서 이렇게 장비도 하나씩 하나씩 늘어가면서, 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예, 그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 저희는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어요. 그 아무래도 이제 분리해서 제공되는 이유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이게 사용의 편의상 같이 넣게 되면 무조건 보존제나 방부제를 넣어요. 안 그러면 뭐 저희 제품도 무조건 방부제가 없기 때문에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요. 오래 놔두고 이렇게 하면 이제 곰팡이가 자동적으로 생깁니다. 어쩔 수 없죠. 예. 근데 예, 별도로 분리된 공간에 있으면은 이제 생기지 않거든요. 그래서 분리되게 드리는 거고, 기존의 물티슈라든지 이런 거는 그냥 사용의 편의상 어쩔 수 없이 넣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보존제나 방부제가 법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무조건. 그렇게 돼서 이제 뭐 세균이나 곰팡이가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저희가 생각하는 때는 그런 방지를 하기 위한 방부제나 보존제가 절대 이제 사용자인 이제 우리 애기들한테는 좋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분리해서 제공해 드리고 있고, 분리해서 제공해 드리기 때문에 오히려 필요한 부분만 딱딱싹 쓰실 수 있는 또 장점이 있거든요. 물론 사용성의 불편함이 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반대로 저희는 실제 저희 제품을 쓰시는 분들은 건티슈 자체만으로는 이제 예를 들어서 애기들 약간 지저분한 게 묻지 않았을 때 땀을 닦아준다든지 뭐 이런 거 이렇게 닦아줄 때는 마른 게 훨씬 좋거든요. 이유식 같은 거 간단히 묻었을 때 이런 거 닦아준다든지 이럴 때는 마른 게 좋은데, 예를 들어서 뭐 소스라든지 뭐 대변이라든지 뭐 이렇게 뭔가 이물질을 제거할 때는 좀 물기가 있어야 더 잘 닦이고, 그래야 더 이제 깨끗하게 그런 게 정리가 되잖아요. 그럴 때만 또 적셔 쓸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필요할 때마다 적시적소에 딱 원하시는 상태로 쓸 수 있어서 오히려 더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휴, 카톡이 다 보이네. 네, 저거 좀, 예, 신경 안 써도 됩니다. 너무 작아서 안 보이시나? <laughs> 네, 그래서 그렇게 안전하게 쓸 수 있고요. 그래서 부드러움은 뭐 정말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뭐 더마테스트 5스타도 받았고, 뭐 pH 검사라든지 이제 그 또 저희가 형광증백제, pH, 흡수량 이런 거 다 검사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다 위해물질이라는 게 전혀 없다라는 거는 다 저희가 증명을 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사용하셔도 되고, 온천수는 저 말씀드린 대로 진짜 정말 많은 검사를 했습니다. 한 3년 동안 정말 많은 검사를 했기 때문에 뭐 유효성이면 유효성, 그보다 더 중요한 안전성 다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않고 편하게 쓰시면 된다, 예, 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어머니 아버님도 편하게 필요하실 때 쓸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예. 두께감은 저희가 이게 참 두께감 표현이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가 기존에 다른 제품이랑 이제 올려놔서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이제 말씀드렸죠. 거의 한 4배 정도 두꺼워요. 실제 그냥 과학적으로 그냥 단순하게만 봐도 이제 그람수나 그런 게 딱 4배 정도 두껍기 때문에, 예, 4배 정도 저희 제품이 두껍다. 그래서 예, 이 이 약간 닦았을 때 폭신폭신하다 이런 느낌이 있어요. 만져보시면 아, 되게 두툼하네요. 이런 걸 느낄 수 있고, 유기농 순면이라서 그냥 모카로 그냥 꾹꾹 눌러놨다고 보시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세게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쫙 찢어집니다. 이렇게 찢어지고요. 이렇게 그냥 모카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물을 묻혔거나 이랬을 때도 바로바로 막 이렇게 하진 않아요. 그래서 쭉 뭐 이렇게 한다는 게 약간 닦을 때 이렇게 찢어지거나 이런 걱정은 없으시니까 그냥 그 정도는 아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고민 없이 이렇게 편하게 쓰시면 된다. 이제 부드럽고 굉장히 부드럽고, 예. 말씀드린 흡수력을 보시면 약간 이렇게 이게 두꺼움을 보여드릴 방법을 딱 이미지로 제가 설명드린 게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대용량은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다가 저희 이 40매짜리 건티슈 22팩, 그러니까 총 880매입이 되겠죠. 한 팩에 40매씩 들어가니까 다 넣어드리고, 거기에 이제 애기들 치발기랑 이제 요 지퍼백, 이거 항균 지퍼백, 이거 그냥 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게 그냥 따로 낱장으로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14매 들어있는 건데 항균 지퍼백 저희가 넣어드리니까 그때 그럼 내가 편하게 담아서 다닐 수 있다. 이 지퍼백 자체가 저희가 저희 거로 개발한 거라서 사이즈가 딱 저희 거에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 넣고 다니시기에 딱 좋다. 네, 그래서 두께감이나 이런 거는 저희가 자신하고, 뭐 흡수력이나 이런 거 보셔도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제 굉장히 두꺼워요. 그래서 스포이드로 이제 똑같은 타사 제품이랑 저희가 비교를 했는데도 워낙 두껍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한 장만 딱 젖혀지고 뒤집었더니 깨끗한데 다른 분들은 밑에 것까지 젖더라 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그렇게 저희가 자체적으로 한번 해봤고요. 나머지들은 저희가 대부분 이제 이런 공인 인증된 기관에서 받은 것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실험 자료들, 뭐 형광증백제라든지 뭐 포름알데히드라든지 뭐 이런 뭐 pH 검사라든지 이런 거는 전부 다 저희가 이제 기관을 통해서 했고요. 또 말씀드린 대로 이제 피부 테스트는 이제 더마 테스트 5스타를 저희가 진행을 했었고, 그외 유기농 인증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은 다 받아져 있고, 이제 공정무역 인증도 있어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구매를 하시면 구매 저희가 제도적으로 판매대금 2%는 국제사회에 기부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그런 공정무역 알리기 활동에도 참여하시는 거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아직 공정무역이라는 그런 거에 대한 이해도라든지 관심도가 조금 상대적으로 높진 않은데, 같이 소비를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 페어트레이드 마크가 있어요. 이 마크 중에서도 여기 밑에 FLO ID number라는 게 있는데, 이 ID number를 갖고 있으면 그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전 국민의 50%가 이 마크가 없는 제품은 구매를 안 합니다. 그 정도로 이제 공정무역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서, 이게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을 구매하시면 이제 그 우리나라는 산업용 모카가 안 나오거든요. 그 국내산이라고 보이시는 그런 건티슈 제품들도 이제 원재료는 이제 수입이고 이제 제조만 이제 국내에서 하신다라고 보면 되는데, 목화가 자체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100% 우리나라는 이제 목화는 수입 의존국이죠. 예, 라고 하는데 저희는 이런 개발도상국에서 나오는 것들을 수입을 하지만 똑같이 그 나라들의 그 믿을 수 있는 농가라든지 조합한테 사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관리해 주는 게 이제 공정무역기구 기관이고요. 저희는 거기를 통해서 구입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가를 제품 판매를 통해서 이제 드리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것도 이제 참고사 제가 알려드리고요. 그래서 국제사회에 좋은 것도 같이 동참하시는 거다라고 해서 말씀드리고, 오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다음번 방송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